결혼을 석 달 앞두고 결혼자금 삼억이 넘는 돈을 주식과 코인 투자로 날린 남자친구. 어쩌면 좋을까요?
아, 어, 너무 크다 금액이.
자, 결혼을 석 달 앞두고 코인과 주식 투자로 삼억 원이 넘는 결혼 자금을 날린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인 사연이에요. 저 소식을 듣고 고민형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?
딱 그냥 처음 드는 생각은 아, 미래를 함께할 수 없다. 음. 너무 불안정하다.
그냥 확신의 파혼.
응.
음.
지금 임신 중이잖아요.
네.
애 어떡하지 이 생각부터 들었을 것 같아요. 지금 막 들어갈 돈도 많고 거의 다 자기 몸의 변화가 굉장히 급격할
아, 맞아. 아기가 있지.
네.
때인데 온 막 결혼에 대한 생각, 이 사람에 대한 원망, 자기 현실에 대한 절망과 함께 몸에 대한 생각이 저는 되게 압도했을 것 같아요, 순간적으로.
그리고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것 같아. 어? 내가 얘를 내가 왜 좋아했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. 네.
속았다라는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. 딱 보고 어? 나는 누구보다도 이 사람과 가깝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딱 보자마자 얘는 누구지?
그리고 이제 그저께 이제 주마등처럼 지나간 거지.
갑자기 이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.
뭐 할 거 다 해야 된다. 명품백 주고 뭐 어디 호텔 예약해놓고 막 이런 것들이 어.
그게 뭔가 사랑과 애정의 표현이 아니라 어,
보여주기식.
그 남들이 다 하는.
예.
예.
사치 뭐 이런.